자, 안녕하세요. 잉규유. 자, 오늘은 구월 십사일 일요일. 여기는 용평 스키장이네요. 오늘 답사 온 우리 크로스컨트리 여기 직원분께서 안내를 해주신다고 하네요. 용평, 모나용평, 어, 엑스씨오 코스 답사차 아, 지금 내려가고 있네요. 다운힐 예, 동호인분들이 오셔가지고 엄청 열심히 타고 계시네요. 여행 연습을 엄청나게 하시네요. 동호인분들 엄청나요. 구월 이십일부터 이십일일 양일간 모나용평배 전국 산악자전거대회 답사 왔네요. 답사차 지금 대기하고 있죠. 자, 용평 스키장 전경이요. 저기로 올라가야 돼. 자, 지금 코스 안내 받으러 지금 가고 있죠.
마음에 안 들면 내가 형이 돈 줄게. 그리고 그날 딱 세팅하고 집에 가면서
안녕하세요.
지금 일단 오셨으니까 코스는 먼저 한번 그 예초되어 있는 대로 먼저 한번 타보시기 바라고요.
네.
제가 밖에 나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운힐 쪽에서 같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거든요.
네.
여기에서 조금 가보시면 저쪽 편에 그 야자 매트가 쳐져 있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올라가시다가
어,
이쪽은 지금 슬로프로 들어가시면
음, 똑같구만 저기는.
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쉽게 구분을 하시는데 문제는 어디냐면 요 숲속 구간 안으로 만약에 들어가시게 되면 위에서 진행되는 라이더들 때문에 간섭을 좀 받으세요.
음.
다음 코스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다운은 먼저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 코스로 가셔서 내려오시는데 이 구간은 uphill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코스에 대한 아이디어는 얻으실 수 있어요.
지금 여기, 여기 코스가 지금 다운힐러들이 요 다운 지금 내려오는 코스다 이거죠.
네. 내려옵니다. 네.
그
지금은 쉬는 시간 없이 계속 돌아가는 상황이라서.
아, 네.
자, 이제 이렇게만 보고 그거는.
아, 그럼 여기가 스타트 지점인가요?
그러니까 여기가,
네, 맞습니다.
아, 여기가요?
대회는 지금 이
스타트고 피니시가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기랑 상충되고 여기랑 상충되는
네,
네.
거잖아요.
맞습니다.
똑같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여기가 이제 출발점이요, 출발점. 예, 옛날 코스 아니고 다 같이 가야 돼, 다 같이. 자, 여기 야자 매트가 깔려져 있는 부분으로 저 앞에 신한카드가 보이시죠? 예, 그쪽으로 쭉 올라가요. 저 화살표 방향으로 가셔요. 앞에 가면은 저기 다 있어. 풀 깎아 놓은 대로 도르면 돼요. 자, 예, 칠 퍼센트대 경사네요. 예. 더 가, 더 가, 위로 올라가. 아니야, 아니야, 직진, 직진. 거기 풀 깎아놨어? 거기 아니야. 저희가 아닌데. <laughs> <laughs> 자, 모나용평배 전국 자전거 대회. 야, 지금 예, 길을 잘 몰라가지고 여러 번 지금 반복하고 있는데요. 자, 스타트해서 지금 출발했슈. 그림상으로는 거기서 내려가야 돼. 내려가. 그렇지. 예, 내려가야 돼. 예, 맞아, 맞아. 이게 맞아.
근데 왜 여기 안 가져놨어?
자, 그림상으로 가는 게 여기 돌 계단으로 되어 있는 다섯 개의 계단이 있거든요. 중앙을 가로질러 우회전. 맞아요, 맞아. 자, 지금 풀이 많이 나 있고 푹푹 빠지는 타입이라 여기서 에너지 소모가 좀 있겠네요. 예. <laughs> 자, 삼백 미터 점 통과. 코스 그림이, 야, 그림을 너무 잘못 그려놨다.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알고 돌로 가야 돼. 이거는 맞아. 예, 그렇지.
일로 안 가고?
예. 아, 풀숲을 계속해서 올라가요.
아, 근데 저, 저,
십이 퍼센트.
이게 맞다고? 다른 사람들 가고 있었어?
<laughs> 이거
가고 온 게 아니야.
자, 다시 내려가고요.
이게 맞아요?
어, 요런 식이 맞아야 돼, 지금.
<laughs> 아니, 그림상으로는 지금 정민이 이 여기는 맞아. 여기. 예. 지금 저기 위쪽이 애매하다. 예, 저 위쪽이 지금 애매하다. 아, 이게 줄을 쳐놓으니까, 예, 줄 쳐놓으니까, 예, 지금 좋아. 지금 맞아. 아, 더 올라가서 가야 되는. 그냥 가, 일단 가. 어, 맞아, 맞아. 가. <laughs> 그래, 일단 돌아와. 예. 야, 대충 이렇게 간다, 생각. 아이. 예. 아, 그래서 올라가는구나. 위로 올라가네, 이렇게. 근데 고기는 지금 안 든다 했지.
아, 오면 설명해 줄게. 와봐, 일로. 여자들 다 놓고 와봐.
어, 내려오는 대로 쭉 올라가면 돼, 이렇게. 자, 안녕하세요. 잉규유. 야, 자, 지금 출발 지점에서 스타트 했슈. 자, 지금 앞에 신한카드가 보이죠? 아, 바닥은 마대가 깔려 있어. 어, 바닥 마대가 깔려 있고, 깔려 있고. 자, 신한카드 간판 좌측으로 해서 여기 하나, 둘, 셋, 넷.
거의 다 탄 것 같아.
자, 안녕하세요. 잉규유. 네 번째요, 네 번째. 자, 여기 용평 어, 자전거 대회 지금 답사 출발했네요. 자, 저 앞에 신한카드 간판 보이죠? 자, 간판을 향해서 계속 올라가시면 돼요. 자, 와, 지금 이게 슬로프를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자, 경사도는 팔 퍼센트대. 자, Draw your line 오클리 광고 사진 보이시죠? 자, 여기서 좌회전. 요 좌회전 표시 잘 돼 있죠?
여기 아니라니까.
자, 백 미터 지점.
여기라니까.
자, 형 가는 게 맞아.
이게 이거라니까.
네, 맞아, 맞아. 자, 백 미터 지점 올라와서 좌회전. 자, 가운데로 가요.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지금.
자, 우회전.
자, 지금 다시 우회전 해서요. 계속 직진해요. 자, 지금 여기는 풀밭이고요. 푹푹 빠져서 아마 여기서 체력 소모가 많을 거라 예상되네요. 한 이백팔십 미터 지점인데요. 자, 여기가 좀 체력 소모가 있을 거예요. 당일날은 여기에 다 라인을 치기 때문에, 예, 오시면은 아, 이렇게 해서 올라갔다가 또 내려와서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게요. 오늘 이 길을 찾으려고 참 몇 번의 예, 시도를 했네요. 자, 이 모노레일을 따라서 좌측에 지금 모노레일, 모노레일을 따라서 계속 갔다가 다시 옆으로 내려올 거예요. 자, 삼백팔십 미터 지점 통과. 자, 이 시멘트길 지나서 직진. 모노레일을 따라서 계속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마 이 제초 작업 할게요. 자, 오백 미터 올라왔네요. 아유, 형님 뒤에. 자, 이렇게 라인이 그려지겠죠. 아, 아까 올라왔던 곳이요. 자, 옆에 모노레일 왕복이 왕복.
자, 다시 올라가죠. 으쌰. 이제 줄 쳐질게요.
그림은 하나가 부족해요. 그래서 저 여기서부터 가보려고 그랬어?
자, 일 킬로미터 지점 통과. 아, 지금 한 네 번째 시도 끝에 얼추 에, 코스를 이해를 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풀을 깎아 놨어요. 하나, 둘, 셋, 넷. 자, 지그재그 구간이 지그재그 일 점 일 킬로미터 지점 지그재그. 둘, 셋. 그렇지. 이게 네 번째 맞죠? 네 번째 지그재그. 이게 정확한 그림이네. 자, 풀을 깎고 나서 아주 잘 나가요. 일 점 이 킬로미터 지점 통과. 여기서 약간 그림하고 틀려. 그런데 이제 어, 저 방향 표시대로 지금 함께 가보는 거예요.
화이팅! 자, 일 점 사 킬로미터 좀 통과. 자, 풀밭이기 때문에 속도는 그렇게 안 나요. <laughs> 아, 이게 시바퀴잖아요. 이게 체력 안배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풀밭이 풀밭. 힘 주는 것만큼 안 나가요. 일 점 오육 킬로미터 좀 통과. 다시 누르고 한 번 더. 아, 됐다. 자, 여기가 이제 싱글 구간으로 들어가요. 싱글 구간.
먼저 들어가, 먼저.
예.
여기 먼저 들어가.
이렇게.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약간 미끄려. 근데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다는 거. 과거 다운길을 올라가고 있어. 밟아야 돼. 밟아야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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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밟아, 밟아. 자, 당겨야 돼. 오케이. 따다닥. 자, 일 점 칠 킬로미터 지점 통과요. 와, 다운힐 할 때 이거 탄대요.
형님, 거기 조심하셔.
안 돼.
형님, 보고 가야 돼요.
내고 사람들 보고 내려가셔야 돼요.
지금 다운은 내려와요, 내려와. 네, 소리 듣고 가시면 좌측으로 가시면 돼요.
저 왼쪽 내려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셔야 돼요.
어, 조심하세요.
예.
여기 지금 온다.
온다, 온다, 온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조심, 앞에 앞에 조심해 주세요.
아, 싱글 구간 끝났습니다. 자, 요 구간이 이제 지그재그 될 수 있다는 거야. 아, 여기가. 자, 싱글 후에 이제 다운이요, 다운. 자, 이 오른쪽 공터에 지그재그로 어, 할 수 있다라는 대표님의 말씀이 있었고요. 좌회전 싱글 진입 이, 이 킬로미터 지점 좌회전 싱글 진입. 자, 여기는 핸들바하고 나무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외에는 괜찮아요. 어이구야, 야야. 바위 조심이요, 바위.
여기가 위험하네, 계속.
그러니까 여기 핸들바 조심, 나무뿌리 조심. 이 점 일이 킬로미터 지점. 지금 젖어 있어 가지고요, 나무뿌리가 엄청 미끄러요. 자, 이렇게 다운 후에, 자, 다운 후에 저기 표지판 있죠? 자, 지금 downhiller 분들이 내려오는 곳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예.
일로 올라간다고 우리가.
예, 우리가 올라간다고요. 자, 이쪽에서 좌회전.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대회 때는 뱅크 안으로 올라가는 거였어요. 대회 때는.
자, 지금 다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여기 뱅크는 못 하고요. 아, 코스 파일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아, 옆길로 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죠. 자, 이 뱅크를 타고 올라가는 길이요. 이걸 시박해야 하잖아. 예.
다운, 다운!
나요, 비켜요. 기다려.
아이고. 자, 이게 이것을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저희들은. 거리는 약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어, 나올 것 같네요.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건너자, 건너자. 어디 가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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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멈춰. 스탑. 파이팅.
화이팅! 오!
파이팅.
오!
아.
자, 여기 오른쪽 화살표로 이제 싱글 다운 하시면 돼요. 이 점 사 킬로미터 지점 통과. 오! 아, 모글, 모글, 모글. 자, 여기 조심. 자, 나무뿌리 조심이요. 자, 벽 타시면 돼요, 벽. 자, 여기 마지막. 마지막 내려오시면 돼요. 그냥 내려오시면 돼요. 자, 이제 피니시. 우후후후.
아, 이렇게 가서 이제 일 회전 끝난 거예요. 일 회전. 자, 딱 삼 킬로미터네요. 이렇게 해서 일 회전, 그 다음에 이 회전. 예. 자, 이 회전 시작이요. 용평 지금 한번 타봤는데요. 아, 거리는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되고, 아, 뭐 그렇게 어려운 코스는 없네요. 아, 특히 이쪽 이번, 어, 모노레일을 따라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세 번 올라가는데 이쪽이 좀 푹푹 빠지는 데라, 예, 거기서 좀 체력 소모가 있고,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지그재그 있잖아요. 지그재그 그쪽에서 체력 소모가 있고, 하여튼 올라가는 데서 좀 체력 소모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 풀숲이기 때문에, 예, 그것만 조심하셔서, 어, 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싱글은 나무뿌리, 예, 나무뿌리 조심하시고, 어, 싱글도 짧아요, 짧아. 어, 그렇게 긴 싱글이 아니기 때문에 무난하게 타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 주 모나 용평 경기장에서, 어, 뵐게요. 잉규유.